챕터 6 진료행위의 정의입니다. 출제 팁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세 문제 정도 출제됩니다. 진료행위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정의를 묻는 내용, 그리고 진료행위에 산정하는 기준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들 위주로 암기하시면 됩니다. 뒤에 강론으로 넘어가면 다시 한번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너무 모르겠다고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표 문제입니다. 상악 측절치가 외상으로 인해 완전 탈구되었다. 이때 시행할 수 있는 진료행위로 옳은 것은 보면은 4번 치아 재식술이죠. 완전 탈구되었다. 그 자리에 넣는다. 그러면 치아 재식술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헷갈리는 게 자가치아 이식술이죠. 치아 재식술은 치아가 완전 탈구된 경우 치아를 제자리에 다시 심어 넣는 술식이고, 자가치아 이식술은 자신의 치아를 발치하여 다른 부위에 옮겨 넣는 술식입니다. 보통 사랑니를 발치하여 다른 구치부 자리에 넣습니다. 족집게 과외입니다. 치아 질환 처치 중 시험에 자주 묻는 용어 정리입니다. 1번 치아 진정 처치. 우식이 있는 부위를 제거한 후 영구 충전할 수 없는 경우 임시 충전재 GOE나 IRM을 이용해 충전한 행위입니다. 치수 복조. 치아 우식증이 치수에 근접되어 있으나 염증은 파급되어 있지 않은 경우 치수에 보호제를 적용하여 치수를 회복시키고 생활력과 기능을 유지하는 술식입니다. 노출된 치수에 대해서 보호제를 적용하는 직접 치수 복조와 상아질층을 얇게 남겨두고 보호제를 적용하는 간접 치수 복조로 나뉩니다. 치수 절단입니다. 치근단 쪽까지 접근하기 힘들어 치관부의 치수만을 제거하는 술식입니다. 오픈 에이펙스의 미성숙 영구치나 치근 만곡이 너무 심한 치아에 적용을 합니다. 응급 근관 처치입니다. 급성 치수염, 급성 근단 치주염, 급성 치근단 농양 등 급성으로 동통이 심한 환자의 치아의 치수강을 개방하는 술식입니다. 발수와 동시에 진행하는 경우 별도 산정할 수 없고 발수만 산정 가능합니다. 수술 후 처치, 치주 조직의 처치 중 시험에 자주 묻는 용어 정리입니다. 상고정 장치술입니다. 외상, 수술, 감염 등으로 인해 연조직이 손상된 경우 지혈 및 보호를 위해 하는 행위입니다.
치간 고정술입니다. 악골골절, 치아 탈구의 경우 치아를 고정하여 치유를 도모하는 술식입니다. 의원급에서 잘 하진 않고 병원급에서 주로 하며 아치바를 이용해 하악 전체를 고정합니다. 좀 크게 다친 경우에 하는 술식입니다. 잠간 고정술입니다. 치주질환 또는 불완전한 치아의 탈구로 인해 치아가 흔들릴 경우 치주 조직의 재부착을 도와주고 치아 동요도를 감소시키기 위해 치아를 묶어 고정하는 술식입니다. 한악 전체가 아니라 치아 일부를 고정하는 술식으로 3치 이하는 잠간고정술 가로, 4개 치아 이상은 잠간고정술 나로 구분됩니다. 구강악안면 수술 중 시험에 자주 묻는 용어 정리입니다. 치조골 성형수술입니다. 발치 후에 남아있는 치조골이 날카로운 경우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술식입니다. 치아 재식술입니다. 치아가 완전 탈구된 경우 치아를 제자리에 다시 심어 넣는 술식입니다. 대표 문제에서도 알아봤듯이 자가치아 이식술과 구분되어야 합니다. 치은판 절제술입니다. 오래된 치아 우식 와동 상방으로 증식된 치은 식육 제거, 치아 맹출을 위한 개창술, 부분 맹출 치아 또는 유치의 우식 치료를 위한 치은판 제거, 급성 또는 만성 지치주위염 치아에 치관 상방을 덮고 있는 치은판 제거 시 치은을 절제하는 술식입니다. 치주질환 수술 중 시험에 자주 묻는 용어입니다. 치간 확장술이 있습니다. 우식병소, 치아 파절선이 치은 연하에 위치한 경우 잇몸에 덮여있는 치아 부분을 드러나게 하는 술식입니다. 크라운을 할 때 임상적 치간 길이가 짧아 보철물의 유지력이 약하다고 생각이 들 때 잇몸에 덮여있는 치아 부분을 드러나게 하여 치관부 높이를 높여주는 치료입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진료행위 산정 기준입니다. 지각과민 처치 가입니다. 약물 도포, 이온 도입법의 경우 산정합니다. 글루마, MS코트, 슈퍼실 이 약물 도포를 활용한 지각과민 처치에 해당합니다. 불소 이온 도포가 이온 도입법을 활용한 지각과민 처치에 해당합니다. 1일 6치까지 인정이 되고요. 재료대는 별도 산정할 수 없습니다. 지각과민 처치 나와 달리 6개월 이내에 동일 치아에 산정이 가능합니다. 지각과민 처치 나입니다. 레이저 치료, 상아질 접착제 도포의 경우 산정합니다. SE 본드 등이 상아질 접착제에 해당합니다.
이런 것들이 레이저에 해당을 하고요. 1일 6치까지 인정이 됩니다. 다만 제2치부터는 치아 수마다 소정 점수의 100%가 아니라 20%를 산정을 하고요. 1일 6치를 만약에 다 하게 된다. 그러면은 소정 점수의 200%를 산정하게 되는 겁니다. 재료대는 별도 산정할 수 없고요. 6개월 이내 동일 치아 산정은 불가하며 진찰료만 산정합니다. 러버 댐 장착입니다. 한 악당 산정이 가능합니다. 같은 악에 두 개 치아 동시 시행 시에 별도 산정 불가능하고요. 상악 및 하악 동시 시행 시 2회로 산정 가능합니다. 재료대는 별도 산정할 수 없습니다. 교합 조정술입니다. 1일 4치까지 인정이 됩니다. 동일 부위에 치석 제거와 교합 조정술을 동시 시행한 경우 각각 100% 산정 가능합니다. 보철물 장착 후 교합 조정술은 별도 산정 불가능하고요. 동일 치아의 충전 처치 또는 치수 치료와 동시 실시한 교합 조정술은 별도 산정 불가능합니다. 장관 고정술과 교합 조정술을 동시에 시행한 경우 장관 고정술 100% 산정, 교합 조정술 50%를 산정합니다. 병원급이라면 교합 조정술을 70% 산정합니다. 치면열구 전색술입니다. 본원에서 치면열구 전색술을 한 치아가 탈락 또는 파절되어 2년 이내에 재시행한 경우 진찰료만 산정 가능합니다. 재료대와 러버 댐 장착료는 별도 산정 불가능하고 8세 미만 환자는 소정 점수의 30%를 가산합니다. 당일 동일 치아의 광중합형 복합 레진과 치면열구 전색술을 실시할 때 광중합형 복합 레진 충전 100% 산정, 치면열구 전색술은 50%를 산정합니다. 상병명은 Z29.8 기타 명시된 예방적 조치로 적용합니다. 본인 부담률은 10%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발수와 근관 와동 형성, 실제 근관수에 따라 산정을 합니다. 발수 완료된 날에 따라 1회 산정을 하고 그 전에 발수 완료 전 치수 일부만 제거한 경우에는 보통 처치로 산정합니다. 근관 와동 형성은 단독으로 산정 불가능하고 발수 당일 발수와 함께 1회 산정하거나 재근관 치료일 경우 근관 내 기존 충전물 제거와 함께 1회 산정 가능합니다. 근관장 측정 검사입니다. 한 근관당 산정을 하고요. 전체 치료 과정 중 최대 3회까지 산정 가능합니다. 근관장 측정 검사 시 전자 근관장 측정기는 사전에 장비 신고가 필요합니다. 근관 확대입니다. 근관 확대는 여러 번 시행하더라도 근관당 최대 2회까지 산정 가능합니다. 근관 확대 행위료는 최대 2회 산정할 수 있으나 관련 재료대, 핸드 파일이나 NiTi file은 1회만 산정 가능합니다.
Hand file은 근관당 산정하며 NiTi file은 치아당 산정합니다. 근관 성형입니다. 근관 성형은 단독으로 산정 불가능하고 전체 치료 과정 중 근관 확대와 함께 2회 산정 가능합니다. 근관 세척입니다. 근관 세척은 일반적으로 최대 5회까지 산정 가능합니다. 하지만 계속 농이 나오는 경우 등 증상이 개선이 되지 않을 때는 내역 설명 후 추가로 산정 가능합니다. 발수한 당일 또는 근관 충전한 당일에는 근관 세척은 산정 불가능합니다. 발치입니다. 발치 중간에 중단한 경우에는 보통 처치로 산정을 하고요. 교정치료를 목적으로 시행한 발치는 비급여 대상입니다. 다만 교정치료 중이라도 매복치, 치간주위염, 치아 우식증 등으로 인한 발치는 급여 대상입니다. 발치 당일에 지혈 목적으로 창상봉합술, 그러니까 꿰맨 경우에는 별도 산정 불가능하고요. 발치와 치조골 성형수술을 동시에 시행한 경우 높은 수가 100%, 낮은 수가 50%를 산정합니다. 병원급 이상이라면 높은 수가 100%, 낮은 수가 70%를 산정합니다. 치조골 성형수술입니다. 1치당 1회 산정을 하고요. 치조골 성형수술 시 사용한 버는 산정 가능합니다. 사용한 봉합사도 재료 구입 신고를 했다면 산정 가능합니다. 발치와 치조골 성형수술을 동시 시행한 경우 높은 수가 100%, 낮은 수가 50%를 산정합니다. 병원급 이상이라면 높은 수가 100%, 낮은 수가 70%를 산정합니다. 구강 내 소염수술 동시 산정입니다. 구강 내 소염수술과 치주치료를 같이 할 경우 각각 100% 산정을 하고요. 구강 내 소염수술과 근관치료를 같이 할 경우 각각 100% 산정합니다. 구강 내 소염수술과 발치를 같이 할 경우에는 발치만 100% 산정합니다. 발치와 치은판 절제술을 동시 시행한 경우 발치만 100% 산정합니다. 치석 제거 가 동일 부위 재시행 시 산정 기준입니다. 3개월 이내에는 치주치료 후처치 가로, 3개월 초과 6개월 이내에는 치석 제거 50%로, 6개월 초과할 경우에는 치석 제거 100%로 산정합니다. 치근 활택술 동일 부위 재시행 시 산정 기준입니다. 1개월 이내일 때는 치주치료 후처치 가로, 1개월 초과 3개월 이내일 때는 치근 활택술 50%로, 3개월 초과일 경우에는 치근 활택술 100%를 산정합니다. 치주 소파술 동일 부위 재시행 시 산정 기준입니다. 1개월 이내일 경우에는 치주치료 후처치 가로, 1개월 초과 3개월 이내일 때는 치주 소파술 50%, 3개월 초과일 경우에는 치주 소파술 100%입니다. 치은 절제술 동일 부위 재시행 시 산정 기준입니다. 1개월 이내일 때는 치주치료 후처치 나로, 1개월 초과 3개월 이내일 때는 치은 절제술 50%로, 3개월 초과일 경우에는 치은절제술 100%를 산정합니다. 치은박리 소파술 동일 부위 재시행 시 산정 기준입니다. 6개월 이내일 때는 치은박리 소파술 50%, 6개월 초과일 경우에는 치은박리 소파술 100%를 산정합니다. 치주치료 후처치 가와 나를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치주치료 후처치 가는 치석 제거, 치근 활택술, 치주 소파술 후에만 산정을 하고요. 나는 가 이외에 다른 치주 수술을 한 경우에는 나를 산정합니다. 브릿지 제거입니다. 지대치는 개수대로 산정하며 연속된 인공치는 개수가 여러 개이더라도 1치로 산정합니다. 3에서 3번, 1번, 2번은 인공치인 경우에는 수복물 제거 복잡 3개, 지대치 각각 하나씩 하고 인공치는 연속되어 있는 경우 하나로 보기 때문에 수복물 제거 복잡 3개입니다. 3, 1, 3 브릿지인 경우에 하나 지대치, 그리고 인공치 또 하나, 2개, 그리고 1번 지대치, 그리고 여기 2개는 인공치로 또 하나, 그리고 3번 하나, 그래서 수복물 제거 복잡 5개, 357 브릿지 같은 경우에도 수복물 제거 복잡 5개 이렇게 됩니다. 보철물 재부착입니다. 브릿지의 경우 지대치에 한하여 산정합니다. 인공치는 산정 불가능합니다. 임시치아 부착은 산정할 수 없습니다. 이론 확인 OX 문제입니다. 1번 자가치아 이식술이란 치아가 완전 탈구된 경우 치아를 제자리에 다시 심어 넣는 술식이다. 틀렸죠? 요거 술식은 치아 재식술입니다. 치아 재식술이 치아가 완전 탈구된 경우 치아를 제자리에 다시 심어 넣는 술식이고요. 자가치아 이식술은 자신의 치아 중 하나를 발치하여 결손된 부위에 이식하는 술식입니다. 2번 상고정 장치술이란 외상, 수술, 감염 등으로 인해 연조직이 손상된 경우 지혈 및 보호를 위해 하는 행위이다. 맞죠? 3번 SE본드로 지각과민 처치를 하는 경우 당일 다수 치아에 시행한 경우 제1치는 소정점수의 100%를 산정. 맞죠? 제2치부터 초과되는 치아 수마다 소정점수의 50%를 산정하되 최대 6치까지 산정 가능하다. 틀렸습니다. 제2치부터 초과되는 치아 수마다 소정점수의 20%를 산정합니다. 4번 교합조정술은 1일 6치까지 산정 가능하다. 틀렸습니다. 교합조정술은 1일 4치까지 산정 가능합니다. 5, 7 브릿지 제거 시 수복물 제거 복잡 3개로 산정한다. 맞죠?
근관치료 시 hand file과 NiTi file 모두 치아당 산정한다. 틀렸죠? Hand file은 근관당 산정하고 NiTi file은 치아당 산정합니다. 치조골 성형술 시 사용한 버는 별도 산정할 수 없다. 틀렸죠? 별도 산정할 수 있습니다. 구강내 소염수술과 발치를 같이 한 경우 발치만 100% 산정한다. 맞죠? 발치만 100% 산정합니다. 치석 제거 가 시행 후 동일 부위에 3개월 이내에 치석 제거를 재시행한 경우 치석 제거 50%를 산정한다. 틀렸죠? 치주 치료 후 처치 가로 산정합니다. 치은박리 소파술 시행 후 동일 부위에 6개월 이내 치은박리 소파술을 재시행한 경우 치은박리 소파술 50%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해설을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이론 완성하기 문제입니다. 1번 우식이 있는 부위를 제거한 후 영구 충전을 할 수 없는 경우 IRM을 사용하여 충전했다. 이 진료행위를 의미하는 술식은 5번이죠. 치아 진정 처치입니다. 2번 다음 중 치면열구 전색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본원에서 치면열구 전색술을 한 치아가 탈락 또는 파절되어 2년 이내 재시행한 경우 진찰료만 산정 가능. 맞죠? 재료대와 러버 댐 장착료는 별도 산정 불가능하다. 맞습니다. 8세 미만 환자는 소정 점수의 30%를 가산한다. 맞습니다. 당일 동일 치아의 광중합형 복합 레진과 치면열구 전색술을 실시할 때 광중합형 복합 레진 충전과 치면열구 전색술 모두 100%를 산정한다. 틀렸습니다. 광중합형 복합 레진 충전 100%, 치면열구 전색술은 50%를 산정합니다. <clears throat> 상병명은 Z29.8 기타 명시된 예방적 조치. 맞습니다. 지각과민 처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지각과민 처치 가의 경우 1일 4치까지 산정 가능하다. 틀렸죠. 지각과민 처치 가의 경우 1일 6치까지 산정 가능합니다. MS 코트를 도포한 경우 지각과민 처치 가에 해당한다. 맞죠? SE 본드를 도포한 경우 지각과민 처치 나에 해당한다. 맞죠? 지각과민 처치 나를 시행한 후 동일 치아에 6개월 이내 재시행한 경우 인정되지 않으며 진찰료만 산정 가능하다. 맞죠? 지각과민 처치의 경우 재료대를 별도 산정할 수 없다. 맞죠? 14번 근관치료 과정 중 나눈 대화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A. 근관치료하기로 한 첫 번째 날에 치간이 너무 촉박해서 발수를 완료하지 못했다. 이때 보통 처치로 산정해야 한다. 맞습니다. 2번 근관장 측정 검사는 1근관당 산정하고 전체 치료 과정 중에서 총 5회 산정할 수 있어. 5회가 아니라 총 3회 산정 가능합니다. C. 근관 확대는 여러 번 시행하더라도 치료 기간 중 근관당 최대 2회 산정 가능해. 맞습니다. 근관 성형의 경우 근관 성형 단독으로는 산정 불가능해. 맞습니다. 근관 확대랑 함께 총 2회 산정 가능합니다. 발수한 당일 또는 근관 충전한 당일에 근관 세척 산정은 불가능해. 맞습니다. 5번 발치와 치은판 절제술 동시 시행한 경우 산정 방법. 이때는 발치만 100% 산정합니다. 네, 지금까지 챕터 6 진료행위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뒤에 각론으로 넘어가면 다시 한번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